그럼 다음 두 번째 종목 살펴볼까요, 대표님?
예, 어, 두 번째 종목은 캠시스입니다.
네. 네. 캠시스.
예.
네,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캠시스는 전통적으로 뭐 이름 자체에서 나와 있는 카메라, 예, 캠, 카메라 회사입니다.
네. 맞네요. 음, 네.
캠시스는 뭐 옛날에 제 얘기 드렸죠.
네.
엠씨넥스, 나노스, 캠시스 이거 다 스, 스, 스 이거 삼스, 예, 삼스 이게 그거 다 카메라 회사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중에서 이제 제일 카메라 쪽에 선두로 나갔던 게 엠씨넥스였어요.
음. 오. <laughs> 쓰리스, 삼스. 어. 네. 네.
근데 캠시스도 지금 블랙박스 캠시스 그 많이 팔렸거든요, 보급이.
어. 어.
그러니까 그런 캠시스 블랙박스 카메라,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자율주행차가 되면 스물네 대의 카메라가 필요하다.
블랙박스. 아.
최소 스물네 대의 카메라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음.
자, 어, 우리가 지금 들고 있는 스마트폰도 하나, 둘, 셋.
네. 네.
예.
맞아요.
예, 펼치면 앞에 또 하나, 그리고 이 안에 또 펼쳐서 또 하나, 그러니까 다섯 개가 있죠.
이 앞에 넷. 와, 다섯.
그러니까 예, 휴대폰에도 다섯 개의 카메라가.
휴대폰에도 다섯 개가.
그러니까 카메라는 앞으로 예, 몸에도 카메라를 달고 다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계속해서 필요할 수밖에 없는. <laughs> 어, 근데 이미 있지 않아요? 막 이렇게 막 안경 같은 거에도 있다고 전 들었거든요.
그렇죠. 구글 글라스에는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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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뭐 그런 여러 가지들이, 예, 예, 그렇죠.
음. 펜, 막 이런 거에도 막 초소형 카메라.
예, 그건 조금, 조금 <laughs> 초소형 카메라는 조금, 예, 좀, 좀 안 좋게 보여요.
<laughs> 아, 좀 그래. 그죠? 좀 불순한 좀 목적도 있, 그러니까요.
불순한 의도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좀 카메라라는 것 자체가 다양하게 쓰인다.
예, 그러니까. 음. 근데 이제 이 카메라가 다양하게 쓰이면서 어, 성기능적 역할도 많이 하고 있죠.
음. 네.
사실 요새 카메라 씨씨티비가 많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에이 나는 몰라 이렇게 하면서 흉악범죄는 많이 늘어났지만 범죄율은 떨어졌잖아요.
그렇죠. 네. 어. 아, 뭐 어떤 틈새 범죄나 이런 부분들은 떨어졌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카메라가 이게 씨씨티비가 전국에 곳곳에 설치되면서 그런 부분도 있고, 요새 씨씨티비 때문에 어, 아동학대, 즉 어린이집 아동학대도 많이 잡아냈죠.
음. 네. 음. 맞죠. 네, 맞아요.
그죠? 그 다음에 씨씨티비가 달려 있음으로 해서 최근에 이제 그런 논란도 있었잖아요.
음.
수술실에 씨씨티비를 설치해야 된다.
맞아요.
의사들은 안 된다. 이런 논란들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
그쵸. 공방이 좀 벌- 펼쳐졌죠.
근데 이 의료 사고와 관련해서 수술실에 씨씨티비가 설치돼야 된다는 쪽에 중론이 훨씬 많이 모이고 있다는 점도 이 씨씨티비로 보면, 씨씨티비 회사들, 이 카메라 회사들로 보면 좋은 얘기죠.
어. 네. 너무 좋은 얘기죠.
사실은. 그렇죠. 그리고 앞으로 모든 것은 어떤 카메라의 인식 장치와 더불어서, 그래서 우리가 나이트 비전 얘기했는데 그 회사가 트루윈이었잖아요.
맞아요. 먹거리죠. 네. 트루인.
그러니까 이 업황 자체가 좋은 거예요.
맞아요.
지금 보면 카메라 업황 자체가 좋은 거예요.
음. 어. 어떻게 보면 또 진짜 어.
근데 그래서 이 카메라 업황이 워낙 좋다 보니 캠시스가 이러한 결정을 하지 않았겠느냐라고 보여지는 게 있습니다.
네. 음.
어제 나온 이제 공시를 잠깐 살펴볼게요.
네. 네.
캠시스 타법인 주식 및 출자증권 취득 결정인데, 자, 이게 어느 회사 거를 그러면 주식을 취득했느냐?
어. 취득 결정인데 어. 네.
캠시스 글로벌인데, 자, 이게 이제 취득한 회사가 있어요.
음. 네. 어.
캠시스 글로벌은 사실은 이게 그 비상장사입니다.
네.
비상장사.
음.
요걸 조금 좀 살펴보면,
네. 이 주식회사 캠시스 글로벌, 그러니까 그 타법인이 이 주식회사 캠시스 글로벌이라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나 비상장 법인이다.
어, 비상장입니다. 이게 왜냐하면 캠시스의 자회사이기도 하지만 비상장 회사예요.
어. 네.
비상장 회사. 그러니까 자, 요걸 좀 내용을 잠깐만 좀 살펴볼게요.
음. 좋습니다. 네.
일단은 어제 나온 공시상으로 보면 내용을 조금 이해해 보자면 결국은 그거예요.
음. 네. 음.
지배력 강화.
지배력 강화라는 거는 입지를 넓힌다라는 의미인가요?
그렇죠. 아니, 그 내가 이 회사의 지배 구조를 강화하겠다.
음. 어.
내가 이 회사의 지배 구조를 탄탄하게 해서 남들이 함부로 넘보지 못하도록 하겠다.
네. 아, 힘을 키우겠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계열사인데 이 캠시스 글로벌의 주식 백오십오만 육천사백사십이 주입니다.
음. 네. 네. 음. 맞습니다. 취득 주식수.
이거를 어, 백구 점 일팔억 원, 그러니까 백, 약 백십억 원 가까이에 추가 취득하기로 결정하고 하기로 했고, 취득 후 지분율이 무려 팔십 퍼센트나 되죠.
음. 어. 네. 음. 어, 여기 나와 있네요. 지분 비율이 팔십 퍼센트다.
예, 예, 지분율이 팔십 퍼센트. 자, 이 얘기를 간단하게 해석하면 내 회사 좋아.
어허. 네.
이 자회사 정말 좋아.
음.
캠시스 글로벌, 이게 이제 카메라가 해외로 충분히 수출될 가능성도 높고 난 정말 내 회사 좋게 생각해. 근데 뭐 내가 지분을 더 확보하면 이익이 더 극대로 늘어나니까 그 지배 구조를 튼튼하게 해놔야 되겠어.
네. 음.
내 회사가 좋으니까. 그래서 캠시스 글로벌의 지분을 추가 취득한 거라고 보여집니다.
어. 어떻게 보면 자부심이네요.
굳이 비상장사에, 그죠?
네.
자부심이죠. 그리고 자신감이죠.
음.
그거에 대한 표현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캠시스가 당장 움직일 종목들은 아니에요.
네.
그러나 충분히 지금 저점에 떨어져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저점에 떨어져 있고 그만한 자신감을 보이고 있다.
음. 어, 기회네요. 네. 네.
그리고 캠시스 글로벌의 매출이 만만치 않게 셉니다.
어.
그래서 그 부분도 좀 참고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뭐 요건 중기적 관점에서는 충분히 지금 구간에서는 절대 손해볼 일 없지 않느냐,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요렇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네. 음. 네, 두 번째 종목 캠시스, 저희가 또 이제 공시 분석을 통해서 앞으로 이 회사의 전망에 대해서까지 아주 뚜렷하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쨌든 앞으로 뭐 이 카메라, 뭐 블랙박스 카메라, 뭐 씨씨티비 카메라, 이렇게 카메라와 관련된 이 업황이 상당히 좋다라는 말씀을 함께 더해 주시면서요. 이번에 어쨌든 타법인 주식, 이 캠시스 글로벌이라고 하는 이 비상장 법인 주식을 취득을 하면서 지배력을 강화시킨다라는 부분, 그리고 이 부분은 캠시스 스스로가 엄청난 자부심, 자신감을 갖고 있다는 부분, 그리고 또 주가에 대한 부분도 현재는 저점에 위치한다라는 말씀까지 전해주셨으니까요. 우리 예튜브 시청자분들께서는 관심 종목에 담아두시면서 쭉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표님, 그럼 저희 공믈리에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네, 어, 오늘 뭐 제가 뭐 채팅방에 어떤 분이 뭐 화가 많이 나셨네요.
<laughs> 네.
화 좀 났어요, 사실은.
어, 어,
화 좀 났는 거는 어, 없는 얘기를 지어내면 안 돼요. 저희는 어찌됐든.
맞습니다.
없는 얘기를 함부로 예측해서도 안 되고, 그리고 그걸 몰아가는 건 더더욱 좋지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충분히 좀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맞아요. 네, 네.
방송이라는 건 없는 얘기를 만들어라고 방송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
원래는 그렇죠.
있는 얘기에 대한 충분한 정보 공유, 그리고 그걸 가지고 어떠한 분석적 측면에서 유권 해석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부분, 그죠?
음. 맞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알지 못하는 내용에 대한 어, 이 정보 부족이나 정보의 비대칭성이나 그 다음에 해석의 비대칭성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그 노력일 뿐이에요.
음. 네. 음. 맞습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계속 곡해하듯이 뭔가 리딩방적인 그런 것들을 원하신다면 저희하고 맞지는 않습니다.
네. 음. 요소들을, 어. 맞습니다.
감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저희가 왜 유료 사업을 안 하겠어요?
음.
저희 유료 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여러분 이게 다 봉, 방송 우리가 돈 들였지만 다 무료예요.
음.
For free!
네.
그죠?
그러니까요.
프리입니다. 왜 프리하게 하겠어요?
음.
프리해지기 위해서 프리하게 하는 거예요.
<laughs>
내가 묶이기 싫어서 프리하게 하는 거예요.
음.
내를 여러분들이 묶어 놓으시면 내가, 내가 어 여러분들 위해서 리딩을 하고 막 그걸 하기 위해서는 제가 뭐 해야 돼?
음.
묶여 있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주식이라는 게 정답, 세 가지 정답 없다고 얘기했잖아요. 이 세상에 비밀 없고, 이 세상에 공짜 없고, 그죠?
맞아요. 정답도 없고.
이 세상에 정답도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거 알면 여기 다 떼부자 돼요.
음.
정답 있다고 하는 사람 사기꾼이에요.
맞아요.
그죠?
음, 맞아요.
예. 공짜라고 하는 사람들 사기꾼 많잖아요.
<laughs> 절대 없죠.
아, 공짜예요. 없어.
대표님께서 애시당초 어떤 뭐 유료 리딩방, 뭐 유료 사업 이거 자체를 원치 않으셨고 어떻게 보면 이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하면서 주식시장에서 다 같이 함께 살아남자라는 취지에서 어떻게 보면은 이 많은 내용들을 전해주시는 건데, 네.
예. 그렇죠. 그래서 잘못된 게 있으면 빨리 전달도 드리잖아요.
아, 그쵸.
최근에도 잘못된 종목에 대해서 빨리 전달 드렸잖아요.
심지어, 네네. 음. 맞아요. 심지어 뭐 대표님께서는 저도 뭐 옆에서 뵙지만 아닌 부분은 혹시라도 잘못 이해해서 잘못 전달된 부분에 있어서도 그에 대해서조차도 대표님께서는 죄송하다라고 먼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저는 상당히 많이 놀랐는데 어쨌든 그만큼 또 진솔하게 모든 정보들을 제공을 해주고 계시니까 어, 우리 예튜브 시청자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대신에 또 저희가 또 갖춰야 될 태도는 배우는 자세, 계속해서 연구하는 태도가 있어진다면, 네, 사실 뭐 대표님께서는 뭐 저의 멘토님뿐만 아니라 우리 예튜브 시청자분들, 우리 패밀리분들의 또 멘토시기도 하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정말 바른 주식 투자가 어떻게 우리가 바른 것도 있고, 내가 했잖아요.
맞습니다. 네.
정사와 야사를 뛰어넘는.
맞아요.
그죠?
어, 최근에 계속 저도 이렇게 귀에 꽂히는 단어예요.
예. 그죠? 어, 그렇죠.
정사와 야사.
어, 정사와 야사를 뛰어넘는.
네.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그죠?
네.
그러니까 사파와 정파를 뛰어넘는.
맞아요.
그죠?
<laughs> 음.
우리가 그런 다양한 측면에서 해석 가능한 유일한 프로그램, 예, 예튜브입니다.
네. 둘 다 취해야 됩니다. 네. 예튜브.
예, 아시겠죠?
음, 네.
자, 저희는 내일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훈훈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또 뵐게요.